오.
말이 끝날 때마다 이 박수 굉장히 필요합니다. 아시죠, 여러분? 그래서 제가 어, 저는 뭐 여러분들 앞으로 너무 자주 만날 거기 때문에 저희 어, 미남이시고 인성으로도 매우 높은 경지에 도달해 계시는 순덕기 학과장님을 소개해드리면서 다음 순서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순덕기 어이 순덕기 어이 순덕기 어이.
네, 어, 열렬한 환영 감사드리고요. 우리 최윤진 교수님 미남이라고 했는데 그 말은 참말이고요. 네, 우리 진짜 그 긴 터널을 지나서 우리 학우님들을 보니까 어, 정말 살 것 같아요. 어, 그동안 우리 학우님들 못 뵈니까 죽을 똥 살 똥 뭐 이렇게 예, 살아왔는데 <laughs> 우리 학우님들 보니까 힘이 나고, 네, 또 여기가 막 너무 열기가 막 후끈 달아올라서 온도가 오십 도까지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우리 그리고 또 많은 교수님들도 같이 참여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그 개강 모임인데 시간이 길지가 않아요. 그래서 뭐 인사도 간략하게 좀 하고 뒤에 하고 싶은 얘기는 또 어, 모임 끝나고 교수님들하고 개별적으로 또 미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환영하고요. 오늘 개강 모임 즐거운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